작년 이맘때 21살의 저는 세계 최고의 문자 체계를 찾아 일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노벨상 수상자를 최다 배출한 아시아의 선진국이자 가장 정교한 문자 체계를 보유했다고 알려진 일본으로 가는 길이었죠. 제 이름은 클레어 르메르. 그때 저는 이 선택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 될 거라 확신했어요. 하지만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전혀 다른 진실을 마주하게 됐어요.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완벽한 문자 체계가 사실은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 있었다는 놀라운 사실을요. 파리 16구 소르본 대학 부설. 고등학교 언어학과 수석 졸업생이었던 저는 일본의 3단 문자 체계에 완벽히 매료되어 있었어요. 한자의 현학적 깊이, 히라가나의 우아한 곡선 및 카타카나의 미래지향적 디자인까지. 이 복잡한 체계야말로 일본 문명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것이라 믿었죠. 클레어, 당신의 논문 일본 문자 체계의 철학적 고찰은 우리 학교 역사상 최고의 졸업 논문이에요. 지도 교수님의 극찬을 받았던 제 논문은 일본어의 3단 문자 체계가 동양 문명의 정수를 담아낸 최고의 발명이라고 주장했어요. 서양의 단순한 알파벳으로는 결코 표현할 수 없는 깊이가 있다고 역설했죠. 사실 저의 이런 동경은 오래전부터 시작됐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우연히 접한 구로사와 아키라의 영화 라쇼몽을 보고 일본 문화에 매료됐죠. 영화 속 일본어 자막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리듬감과 시각적 아름다움은 제게 큰 충격이었어요. 그때부터 일본어 독학을 시작했고 대학에서 전공으로 언어학을 선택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였죠. 교환학생 선발 과정에서도 저는 단연 돋보였어요. 일본어의 복잡성은 곧 그들 문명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2000자가 넘는 한자와 두 종류의 가나 문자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닌 수천 년 동양 문명의 결정체입니다. 면접관들은 제 열정적인 답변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만점에 가까운 점수로 최종 합격했어요. 도쿄대학 문학부에서 온 입학 허가서에는 특별히 제 논문에 대한 언급도 있었어요. 일본 문자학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이 돋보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에서 보낸 이 찬사에 저는 더욱 고무됐죠. 도쿄대 문학부는 일본 전통 문자학 연구의 메카였고 거기서 일본어의 심오한 철학을 배우게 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벅찼어요. 준비 과정도 철저했어요. 6개월 동안 기초 한자 천자를 암기했고 히라가나와 카타카나는 이미 술술 읽을 수 있는 수준이었죠. 일본 문학 원서도 여러 권 구입했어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해변의 카프카부터 미시마 유키오의 금각사까지 도쿄에서 이 책들을 원어로 읽는 제 모습을 상상하며 설렜어요. 떠나기 전날 밤 에펠탑이 보이는 제 방에서 마지막으로 짐을 챙기며 생각했어요. 이제 곧 세계 최고의 문자 체계를 배우게 되겠죠? 이보다 더 뛰어난 언어 시스템은 없을 거예요. 그때 저는 너무나 확신에 차 있었어요.
일본어만큼 정교하고 깊이 있는 언어는 없다고 굳게 믿었거든요. 하지만 운명이란 참 아이러니해요. 제가 그토록 찬양하던 일본어의 복잡성이 오히려 가장 큰 약점이 되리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언어의 혁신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다리고 있으리라는 것을 그때 저는 전혀 알지 못했으니까요. 도쿄 나리타 공항에 내린 순간 저는 마치 새로운 세계에 들어선 것 같았어요. 단순한 언어 연수가 아닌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21살의 저는 이제 막 펼쳐질 제 이야기가 언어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거라 믿었어요. 도쿄대학 홍보 캠퍼스에 첫 발을 디뎠을 때의 설렘은 아직도 생생해요. 메이지 시대의 붉은 벽돌 건물들 사이로 한자로 가득한 간판들이 즐비했죠. 제가 준비해온 한자 1000자는 기본 중의 기본이었어요. 도쿄대 문학부 수업을 따라가려면 최소 2000자는 더 알아야 한다고 했지만 그때 저는 오히려 기뻤죠. 역시 일본어는 깊이가 다르구나. 이런 복잡성이야말로 일본 문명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거야. 유학생 오리엔테이션에서 만난 야마모토 교수님은 제 논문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클레어 씨, 프랑스에서 온 언어학도군요. 당신의 일본어에 대한 열정이 인상적이에요. 하지만 우리 문자 체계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할 거예요. 교수님 말씀대로 일본어 학습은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도전적이었어요. 한자는 한자대로 어려웠고 히라가나와 카타카나를 언제 써야 하는지도 복잡했죠. 게다가 같은 한자라도 음독과 훈독이 달랐어요. 하나의 한자가 무려 4개에서 5개의 다른 발음을 가진 경우도 있었죠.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밤 도서관에서 마지막까지 남아 공부했고 주말에는 아키하바라의 서점에서 일본어 참고서를 찾아다녔죠. 클레어, 이 정도의 노력은 당연해. 이런 고급 문자 체계를 배우는 건 결코 쉬울 수 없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제 노트가 히라가나, 카타카나, 한자로 가득 차 있는 걸 보며 뿌듯했어요. 비록 아직 신문을 완벽히 읽지는 못했지만 매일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고 믿었거든요. 도쿄의 거리를 걸으며 간판의 한자를 하나하나 읽어보는 것이 일상이 됐죠. 특히 기뻤던 건 무라카미 하루키의 상실의 시대를 조금씩 읽어나갈 수 있게 된 거였어요. 한 페이지를 읽는데 30분이 넘게 걸렸지만 사전을 찾아가며 원서를 읽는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죠. 이제 곧 일본 문학의 진수를 원어로 이해할 수 있겠구나. 하지만 두 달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도서관에서 만난 중국 유학생들은 한자를 저보다 훨씬 쉽게 읽었지만 정작 일본어로 된 문장은 이해하지 못했죠. 반대로 어린 일본 학생들은 만화책의 히라가나는 잘 읽었지만 신문의 한자 앞에서는 저처럼 어려워했어요. 이상하다. 왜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을 사용하는 걸까? 처음으로 의문이 들기 시작했지만 저는 여전히 이 복잡성이 일본어의 장점이라고 믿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런 의구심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커져갔죠. 아직은 몰랐어요. 제가 찾던 진정한 언어의 혁신이 이런 복잡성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발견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으리라는 것도요. 3개월. 제가 일본어의 한계를 직시하기까지 걸린 시간이에요. 더 이상 이 복잡성을 깊이 있는 체계라고 변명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리고 그때 운명처럼 만난 한 친구가 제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어요. 교환학생 생활이 100일을 넘어가면서 클레어의 열정은 점차 좌절로 바뀌어갔어요. 매일 밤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하고 수업 준비를 위해 새벽까지 한자를 외웠지만 진전이 너무 더뎠죠. 야마모토 교수님의 수업은 여전히 제게 큰 벽이었어요. 오늘은 금이라는 한자의 음독과 훈독을 공부해보겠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킨, 콘, 카네, 카나. 문맥에 따라 각각 다르게 읽습니다. 한 글자를 배우는데도 이토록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니. 이게 정말 효율적인 문자 체계일까요? 그러던 어느 날 도서관에서 한 외국인 학생과 마주쳤어요. 흰 지팡이를 짚고 있는 그 학생에게 다가가 도움을 건넸죠. 마이클이라는 독일 출신의 교환학생이었어요. 시각장애 때문에 특수 제작된 교재가 필요하다고 했죠. 저는 지금 동아시아 언어를 연구하고 있어요. 마이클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시각장애가 있는데 한자를 어떻게 공부하시나요? 제 질문에 그는 웃으며 대답했죠. 아니요, 저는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처음에는 일본어를 시작했었는데 너무 복잡해서 포기했거든요. 마이클은 자신의 점자 교재를 보여줬어요. 놀랍게도 그는 이미 한글로 간단한 문장을 읽고 쓸 수 있었죠. 한글은 정말 과학적이에요. 자음과 모음이 규칙적으로 결합되고 글자의 모양도 발음 기관을 본떠서 만들어졌거든요. 촉각으로도 쉽게 구별할 수 있죠. 하지만 시각장애인에게는 모든 문자가 다 똑같이 어렵지 않나요? 제 질문에 마이클은 고개를 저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한글은 기하학적 구조가 너무 명확해서 점자로 옮기기도 쉽고 배우기도 훨씬 쉬워요. 다른 문자들은 이런 체계성이 없죠. 마이클은 계속해서 한글의 우수성을 설명했어요. 클레어, 당신은 언어학도잖아요. 한글이 얼마나 혁신적인 문자 체계인지 알아요? 세종대왕님은 문자가 특권 계층만의 것이 아닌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드셨다니까요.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깊은 충격에 빠졌어요. 시각장애인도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라니. 그동안 제가 고급스럽다고 생각했던 일본어의 복잡성이 오히려 장벽이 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죠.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진정한 문자의 가치는 그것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느냐에 있는 게 아닐까? 한자의 현학적 깊이가 아닌 과학적 설계와 보편적 활용성. 그래서 한글이 더 위대한 문자 체계가 아닐까? 다음 날 아침, 저는 한글 학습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일본어의 복잡성에 매몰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죠. 마이클과의 우연한 만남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으리라는 걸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지만요. 그 후로 2주 동안 저는 도서관에서 한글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며 깊은 감동에 빠졌어요. 세종대왕님의 창제 원리부터 현대 언어학자들의 연구 결과까지 모든 자료가 한글의 과학성을 입증하고 있었죠. 21살의 언어학도였던 제게 이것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발견이었어요. 마이클을 통해 한글을 알게 된 후 저는 매일 밤 도쿄대 도서관의 언어학 섹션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는데 자료를 읽으면 읽을수록 더 깊이 빠져들었죠. 시각장애인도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사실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지 궁금했거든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유네스코의 평가였어요. 한글은 인류 문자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라는 평가를 받았더군요. 세계적 언어학자들도 한글의 창제 원리에 찬사를 보냈고 심지어 서양의 알파벳보다 우수하다는 평가도 있었어요. 프랑스에서 언어학을 공부하면서 이런 내용을 한 번도 접하지 못했다는 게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졌죠. 클레어 씨, 요즘 한글에 관심이 많아 보이네요? 야마모토 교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네, 마이클이라는 친구를 통해 알게 됐어요. 정말 놀라운 문자 체계더라고요. 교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시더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죠. 사실 일본에서도 메이지 시대에 한글 도입을 검토한 적이 있답니다. 너무 복잡한 우리 문자 체계를 개선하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결국 기존 체계를 고수하기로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옳은 선택이었는지 의문이네요. 더 놀라운 사실은 컴퓨터 시대에 한글이 보여주는 강점이었어요. 일본어는 입력 시스템이 너무 복잡해서 여러 번의 변환 과정이 필요한 반면 한글은 자판만 익히면 바로 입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삼성전자 도쿄 연구소의 한 연구원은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인공지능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도 한글이 압도적으로 유리해요. 규칙적이고 논리적인 구조 덕분이죠. 한글은 마치 컴퓨터를 위해 디자인된 것 같은 문자예요. 미래 기술에도 가장 적합하죠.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어요. 600년 전에 만들어진 문자가 어떻게 21세기 최첨단 기술에 가장 적합할 수 있다는 걸까요? 클레어, 이것도 한번 읽어봐요. 마이클이 건넨 책에는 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문맹률 해소 속도를 비교한 자료였는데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 빨리 문맹을 퇴치했다는 내용이었죠. 문자가 가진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느냐는 것.
그렇게 저는 매일 밤 도서관에서 한글 공부를 시작했어요. 자음과 모음의 제자 원리를 배우면서 문자 창제에 담긴 과학적 사고방식에 감탄했죠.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든 자음들, 하늘과 땅과 사람을 상징하는 모음들. 모든 것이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어요. 제가 그토록 찾던 완벽한 문자 체계는 바로 여기 있었던 거예요. 이런 혁신적인 문자를 더 깊이 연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한국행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때부터였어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의 발견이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은 결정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글의 가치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 있었어요. 과거와 미래를 아우르는 혁신적인 발명품. 그것이 바로 한글이었죠. 도쿄대 AI 연구소와 역사학과를 오가며 저는 점점 더 큰 충격에 빠져들었어요. 먼저 도쿄대 역사학과 키무라 교수님의 연구실을 찾았을 때의 일이에요. 클레어 씨, 이건 정말 놀라운 이야기예요. 1443년 세계 최초로 음성학 연구소가 만들어졌어요. 그것도 한 국가의 왕이 직접 설립했다는 게 믿기지 않죠? 교수님은 계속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당시 세종대왕은 한국 최고의 과학자들을 모아 소리의 원리를 연구하게 하셨어요. 3년간의 실험과 검증 끝에 탄생한 것이 한글이죠. 심지어 수백 명의 테스트 그룹을 통해 문자의 효율성까지 검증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15세기에 이런 과학적 접근이 가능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더 흥미로웠던 건 한글 창제 당시의 실험 기록이었어요. 다양한 신분과 나이의 사람들에게 문자를 가르쳐보고 학습 속도를 비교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마치 현대의 사용성 테스트처럼 말이죠. 15세기의 사용자 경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역사적 발견에 충격을 받고 있을 때 도쿄대 AI 연구소의 스즈키 교수님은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우리가 발견한 건 정말 놀라운 사실이에요. 600년 전에 만들어진 한글이 현대 AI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라는 거예요. 연구소에서 만난 구글 AI 센터의 연구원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최신 언어 AI 모델을 학습시킬 때 한글로 된 데이터가 가장 효율적이에요. 다른 문자들은 불규칙한 예외가 너무 많아서 AI가 패턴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죠. 하지만 한글은 마치 완벽한 알고리즘처럼 작동해요. 역사학과와 AI 연구소를 오가며 저는 점점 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 발명이 아닌 인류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혁신적인 프로젝트였던 거예요. 게다가 그 과학성이 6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최첨단 기술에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사실이 경이로웠죠. 도쿄 디자인 센터의 미래 문자 전시회는 한글의 또 다른 면을 보여줬어요.
VR 공간에서 한글이 보여주는 확장성은 경이로웠고 메타버스 환경에서 한글의 기하학적 구조는 완벽한 조화를 이뤘죠. 이건 마치 메타버스를 위해 디자인된 것 같아요. 전시회 큐레이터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특히 놀라웠던 건 국제음성학회의 연구 결과였어요. 한글은 지구상의 모든 언어를 표기할 수 있어요. 아프리카의 희귀 언어부터 아마존 오지의 방언까지 한글로 표현하지 못하는 소리가 없어요. 600년 전에 이런 보편성을 고려했다는 게 믿기지 않죠? 그날 저녁 도쿄의 번화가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네온사인의 일본어 문자들이 더 이상 예전처럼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았죠. 이제 저는 알고 있었으니까요. 진정한 혁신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과거의 과학성과 미래의 가능성을 동시에 품은 문자, 한글이야말로 제가 그토록 찾던 것이었어요. 이제 결심했어요. 제가 그토록 완벽하다고 여겼던 일본어도, 자부심을 가졌던 프랑스어도 한글의 과학성 앞에서는 한계가 너무나 명확했으니까요. 21살에 제가 내린 가장 큰 결정이었죠. 일본 유학 5개월 차, 저는 매일 밤 도쿄대 도서관에서 한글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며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어요. MIT 언어연구소의 비교 언어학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죠. 프랑스어의 경우 하나의 발음이 최대 13가지 다른 철자로 표기되며 이는 학습 효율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반면 한글은 하나의 소리에 하나의 글자만이 대응되어 오류 가능성이 극히 낮습니다. 세계 음성학회의 연구는 더 큰 충격을 줬어요. 전 세계 언어의 발음을 얼마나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는지 비교한 연구였는데 한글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더군요. 프랑스어는 자국어 발음조차 정확하게 표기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프랑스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발음들도 한글로는 정확하게 표기가 가능합니다. 도쿄대 AI 연구소의 발표는 미래 가치까지 보여줬어요. 인공지능 언어 처리 효율성을 비교한 결과 한글이 모든 평가 항목에서 최고점을 받았죠. 한글은 마치 컴퓨터를 위해 설계된 것 같은 문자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 체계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한글의 우수성은 다른 문자들과 비교가 안 됩니다. 언어학 실험실에서 진행된 테스트도 인상적이었어요. 다양한 언어권 학습자들을 대상으로 문자 습득 속도를 측정했는데 한글은 평균 학습 시간이 다른 문자의 5분의 1에 불과했죠. 심지어 시각장애인들의 점자 학습에서도 한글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프랑스어조차 한글 앞에서는 한계를 드러냈어요. 프랑스 국립과학원의 보고서는 프랑스어의 비효율적인 철자 체계가 디지털 시대에 큰 약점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죠. 반면 한글은 미래 문자 체계의 이상적인 모델로 평가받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국제교육기구의 보고서였어요. 한글의 보편성과 과학성은 전 세계 문맹 퇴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개발도상국에서 자국어 표기를 위해 한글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자가 가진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이거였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밤늦게까지 도서관에 남아 고민했어요. 제가 그토록 동경했던 일본 유학을 포기한다는 건 쉬운 결정이 아니었죠. 도쿄에서의 생활도 이제 막 익숙해지기 시작했고 일본어 실력도 조금씩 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미 답은 정해져 있었어요. 진정한 혁신을 찾아 떠난 제 여정의 종착지가 여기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도쿄대 교환학생 프로그램 담당자를 찾아갔어요. 한국으로 프로그램을 변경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부모님께도 짧은 이메일을 보냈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고 해요. 곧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제 제 앞에는 새로운 길이 열렸어요. 단순한 언어 교환이 아닌 인류 문자의 혁신을 향한 여정이었죠. 한글이야말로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완벽한 문자 체계였으니까요. 지금도 그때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제가 한글이라는 위대한 문자를 발견했다는 사실에, 그리고 그 발견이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사실에. 처음 발을 디딘 인천공항에서 저는 곧바로 차이를 느꼈어요. 일본의 복잡한 한자 대신 단순하면서도 과학적인 글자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죠. 이제야 제가 있어야 할 곳에 왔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서울대학교 언어학과로 전과하면서 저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어요. 학과 사무실에서 만난 김 교수님은 제 이력을 보시고는 놀라워하셨죠. 프랑스에서 온 학생이 일본 유학을 포기하고 한글을 연구하겠다고. 아주 흥미로운데요. 한글 학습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었어요. 첫 수업에서 교수님은 한글의 기본 원리를 설명해 주셨죠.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결합하는지 이해하고 나면 나머지는 마치 수학 공식을 풀듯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됩니다. 놀라웠던 건 한 달 만에 기본적인 읽기와 쓰기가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일본어나 프랑스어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였죠. 학과 동기들은 제가 이렇게 빨리 한글을 익힐 수 있었던 건 한글의 과학성 덕분이라고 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서울대 인공지능연구소와의 협업 프로젝트였어요. 한글의 체계성을 활용한 새로운 AI 언어 모델을 개발하는 과정이었죠. 클레어 씨의 프랑스어와 일본어 지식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른 문자 체계와의 비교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점차 한국어로 된 논문도 읽을 수 있게 됐어요. 처음으로 한글로 쓴 보고서가 A 학점을 받았을 때의 그 기쁨은 아직도 잊을 수 없죠. 일본어로는 1년이 걸렸을 과정을 한글로는 3개월 만에 해낸 거예요. 연구실 동료들과 함께 진행한 세계 문자 체계의 디지털 효율성 비교 프로젝트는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줬어요. 한글이 가진 장점이 단순히 배우기 쉽다는 것을 넘어 미래 기술 발전의 핵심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했거든요. 클레어, 당신의 연구는 한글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중간 발표회에서 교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서양인의 시각으로 본 한글의 가치는 우리에게도 새로운 통찰을 주는군요.
도쿄에서의 마지막 날, 야마모토 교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클레어 씨, 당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보세요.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정말 옳은 선택을 했다고. 저녁이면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해요. 파리의 센 강, 도쿄의 스미다 강을 거쳐 이제는 한강에서 제 꿈을 키우고 있죠. 한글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인류의 문자 발전에 작은 기여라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1년 전 저는 세계 최고의 문자를 찾아 일본으로 떠났어요. 하지만 운명은 제게 더 위대한 것을 보여주었죠. 한글이라는 경이로운 발명품을요. 지금도 저는 매일 한글을 보면서 감탄을 멈출 수 없어요. 서울대 언어학과에서 1년을 보내며 저는 매일 새로운 감동을 경험했어요. 처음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의 그 놀라움이란 마치 수백 년 동안 감춰져 있던 보물을 발견한 것 같았죠. 이런 완벽한 문자가 존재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세종대왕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요. 600년 전 한 위대한 왕이 모든 백성들을 위해 이토록 완벽한 문자를 만드셨다니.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 어떤 문자도 이런 위대한 탄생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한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에요. 함께 공부하는 외국인 친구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죠. 배우면 배울수록 그 완벽함에 감탄하게 돼요. 다른 문자들이 수천 년에 걸쳐 조금씩 발전한 것과 달리 한글은 태어날 때부터 완벽했으니까요. 세계적인 IT 기업들이 한글에 매료되는 것도 당연해요. 어떻게 600년 전에 만들어진 문자가 미래 기술에 이토록 완벽하게 들어맞을 수 있는 걸까요? 마치 세종대왕님이 미래를 내다보고 설계하신 것 같아요. 유엔에서도 한글의 위대함을 인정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소리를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문자라니. 정말 자부심을 느끼지 않을 수 없어요. 메타버스 시대가 열리면서 한글은 더욱 빛나고 있어요. 완벽한 기하학적 아름다움을 가진 한글은 가상세계에서 마치 살아있는 예술품처럼 움직인다고 해요. 한글이 가진 심미적 아름다움은 이제 디지털 예술의 경지로 승화되고 있죠. 프랑스에 있는 제 부모님도 이제는 한글의 매력을 이해하세요. 네가 그토록 한글에 매료된 이유를 이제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소르본 대학에도 한글 연구소가 생긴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한글의 위대함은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답니다. 매일 아침 한글로 일기를 쓰면서 생각해요. 제가 이토록 완벽한 문자를 만나게 된 건 정말 큰 축복이라고요. 파리에서 도쿄를 거쳐 서울까지 먼 여정을 통해 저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문자를 만났어요. 이제 제 꿈은 한글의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거예요. 모든 인류가 한글의 완벽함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600년 전 세종대왕님의 꿈이 이제야 실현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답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여는 언어, 한국어의 시대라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한글이 이렇게 과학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문자라는 사실, 많은 분들이 처음 알게 되셨을 것 같습니다. 600년 전 세종대왕님의 혜안이 새삼 놀랍게 느껴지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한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